안녕하세요, 동대표입니다. 오늘은 강남권의 유일한 뉴타운 거여마천뉴타운에 저렴한 다세대 빌라가 공매로 나와 있어서 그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해당 물건 마천 일 구역으로 들어가는 물건인데요. 얼마 전에 조합설립 인가를 받아서 관심이 뜨거운 지역입니다. 어떤 물건이 공매로 나왔는지, 또 해당 물건 투자 가치는 어떤지 지금부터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건에 대한 정보를 같이 보시면 공매관리번호는 이공이삼 다시 일일공육삼 다시 공공일 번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마천동에 소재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이 공매로 나와 있는 사건이고요. 최초의 감정평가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 정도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재산의 종류를 보니까 압류재산 물건이 공매로 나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압류재산 공매 물건은 경매하고 권리분석하는 요령이 거의 유사한데요. 어떻게 권리분석을 해야 되는지는 제가 조금 이따가 재산명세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위치를 같이 보시면 해당 공매 물건은 천마근린공원 서쪽 인근에 소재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저 섹터가 바로 거여마천뉴타운 마천 일 구역으로 들어가는 지역입니다. 제 강남권 재개발 지역에 이억대에 나온 다세대 빌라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아 보이는데요. 이 마천 일 구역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날 조합설립 인가를 받은 구역이고요. 조합원 동의율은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나온 지역입니다. 나중에 재개발이 완료되게 되면은 이천사백십삼 세대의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재개발 사업에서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조합설립 인가를 받는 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요. 어, 해당 구역은 이미 조합설립 인가가 나왔다라고 하는 게 한 가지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다세대 빌라가 공매로 나왔는지 그 물건에 대한 정보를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로 나온 다세대 빌라 토지 면적을 보니까 대지 지분은 사 점 삼 평 정도 되는 물건이고요. 건물 실평수는 육 점 팔 평 정도 되는 소형 평수의 다세대 빌라가 공매로 나와 있는 사건입니다. 대지 지분이 사 점 삼 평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많은 대지 지분을 갖고 있는 다세대 빌라는 아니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재개발 지역에다가 다세대 빌라를 투자할 때 대지 지분을 너무 작은 걸 사면은 입주권이 안 나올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그 내용은 사실이 아닙니다. 대지 지분이 작은 다세대 빌라라고 하더라도 조합원 입주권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대지 지분이 작으면 입주권이 안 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어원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혹시라도 어떠한 지역을 재개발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조합원 숫자가 천이백 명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재개발 사업을 하게 되면은 새로 생겨나는 아파트가 천 세대밖에 안 생겨난다. 그러면 이백 명은 아파트를 못 받겠죠. 그러면 그 아파트를 못 받는 이백 명을 어떻게 잘라내는 거냐? 바로 조합원 감정가가 낮은 순위부터 커트해서 잘라낸다라고 하는 거죠.
재개발 지역에서 조합원 감정가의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대지 지분입니다. 즉, 대지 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조합원 감정가가 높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왜 재개발 지역이겠습니까? 건물이 다 오래됐으니까 재개발 지역으로 지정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지역의 조합원 감정평가를 해보면은 건물에 대한 가격은 많이 안 쳐주고 대지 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조합원 감정가가 높게 나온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대지 지분이 작으면 조합원 감정가가 낮게 나올 거고, 그 커트라인 이백 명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입주권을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대지 지분이 작으면은 입주권을 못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이 생겨나게 된 건데요. 그건 조합원 숫자보다 나중에 아파트를 재개발했을 때 세대수가 더 적으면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건데, 조합원 숫자보다 나중에 아파트를 개발했을 때 세대수가 더 적으면 그런 재개발 지역은 아예 진행이 안 되겠죠. 일반적으로는 조합원 숫자보다 나중에 아파트를 재개발했을 때 세대수가 더 많아지니까 재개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대지지분이 작으면은 아파트 단지를 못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실무에서는 거의 맞는 말이 아닙니다. 해당 공매물건이 나와 있는 마천 일 구역도 조합원 숫자는 천육백칠십삼 명인데 나중에 아파트 단지를 짓게 되면 세대수가 이천사백십삼 세대로 증가를 할 지역이기 때문에 대지지분이 작은 물건이 나왔다라 하더라도 입주권을 못 받는 물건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재개발 지역에서는 대지지분 작은 걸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한 경우도 많습니다. 즉 case by case라고 하는 거죠. 대지지분이 작으면은 아무래도 매입하는 금액이 작으니까 나중에 그만큼 추가 분담금을 더 내게 된다고 하더라도 총 합계액은 오히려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는 물건들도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재개발 지역의 대지지분이 작은 것들은 입주권이 안 나올 수가 있다? 음, 이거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무조건 대지지분이 큰 게 좋다? 이것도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맞는 말이 아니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강남권에 새 아파트 입주권을 받아볼 수가 있는 물건인데 그 가격대가 이억대에 나왔다라고 하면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아무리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더라도 권리관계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낙찰받으면 안 되겠죠? 그 권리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를 권리 분석할 때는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서 권리 분석을 하시면 되는데, 공매 물건을 권리 분석하실 때는 재산 명세서를 보면서 권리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해당 공매 물건의 재산 명세서를 같이 한번 봐보면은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권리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 날 설정된 압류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사건입니다. 그 권리보다 먼저 들어온 권리는 없기 때문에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물건이고요. 임차인에 대한 내역을 살펴보면은 신고된 내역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 사람도 없는 물건이죠. 즉 임차인도 없는 사건이기 때문에 권리 분석에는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송파구의 새 아파트를 받을 수가 있는 물건인데, 물론 나중에 추가 분담금을 많이 내야 되겠죠.
권리 분석에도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어 보이는데요. 사실 해당 물건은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 공매로 나온 다세대 빌라 구조도를 같이 한번 봐보면은 방 두 개에 주방 하나 있는 투룸 구조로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외부에 화장실이 있고 충격적인 게 바로 뭐냐면은 공용 부분으로 되어 있는 화장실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해당 물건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아니 언제 지은 다세대 빌라길래 지하층이긴 하지만 화장실을 공용으로 만들어 버렸나. 그러면 나중에 화장실 이용할 때도 밖에 나가서 이용해야 되고 샤워 같은 거 할 때도 저 화장실을 가서 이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살기가 여간 불편한 게 아니겠죠? 현장 사진을 같이 봐보면 이 다세대 빌라가 완전 지하는 아니고 약간 반지하처럼 보이는 물건인데, 그 다음 사진을 같이 봐보면 저 문이 지층 일 호의 출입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충격적인 게 저 뒤에 있는 문이 바로 아까 전에 보셨던 그 공용으로 이용하는 화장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 지층 일 호하고 지층 이 호에 사는 사람들이 저 화장실을 같이 써야 된다고 하는 건데, 실거주는 해보기가 엄두가 안 나죠. 그럼 그 다음에는 임차를 놓을 수가 있는가? 우리가 재개발 지역에다가 다세대 빌라를 투자할 때는 재개발은 투자 기간이 기니까 그 사이에 전세나 월세를 더 갖고 그만큼 자금을 회수를 해야 되는데, 해당 물건은 임대 맞추기에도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그러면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임대를 놓으면 임대가 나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실 수도 있지만 관리하기가 정말 어렵겠죠? 그거 관리하느냐고 스트레스 받아서 들어가는 병원비가 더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물건은 실거주는 아예 엄두도 안 나는 물건이고, 임차를 맞춰서 자금을 좀 회수할 수 있으면 투자 금액이 줄어들게 될 텐데 그 임차를 맞추기가 너무나 어려운 물건이라고 하는 거, 이 물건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송파구 재개발 지역에 소재하고 있는 다세대 빌라 물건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해당 물건 인근 지역에는 육억 이하에 나와 있는 물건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억대에 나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는 물건은 맞지만, 이 구조를 보니까 화장실이 공용 화장실로 되어 있는 물건이라 임대를 맞춘다던가 실거주 용도로는 활용이 불가능하다라는 게 단점인 물건입니다. 그런데 송파구의 새 아파트 입주권은 받을 수가 있는 물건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가서 조사를 한번 해보시되 가격은 좀 저렴한 금액에 입찰하셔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